이천팔 년부터 국가대표에 선발되었던 양효진은 스무 살인 김연경을 만났습니다. 그리고 김연경은 이렇게 말합니다. 이 말은 양효진에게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. 본인 스스로 운동신경이 없다고 생각한 그녀는 끊임없이 노력해서 실력을 키웠습니다. 그렇게 십 년 넘게 김연경과 대표팀을 이끌었고 여자 배구는 점점 개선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사 강을 차지했고 현재 여자 배구에 대한 관심도는 역대 최고 수준이 되었습니다. 선배지만 친구 같았던 김연경이 공식 은퇴를 발표하면서 가장 아쉬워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. 그녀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. 일. 출생. 양효진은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십사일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. 동생들 아니고 친구들입니다. 부산 수정초등학교, 부산여중, 남성여고를 나왔으며 국가대표 박정아의 직속 선배이기도 합니다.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코치 선생님이 맛있는 거 사준다고 꼬셔서 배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. 선생님이 배구하자고 꼬신 이유는 간단했습니다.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미 키가 백칠십이 센티미터였다고 합니다. 이 때문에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무조건 센터였다고 합니다. 이. 프로필. 양효진은 백구십 센티미터로 센터 중에서는 최장신입니다. 이천구 년부터 십일 년 동안 블로킹 일 위를 차지했으며 현재 통산 천이백오십 개를 달성해 역대 일 위입니다. 블로킹뿐만 아니라 공격력도 뛰어나기 때문에 팔 년 연속으로 가장 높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. 공칠 다시 공팔 시즌 드래프트에서 사순위로 현대건설에 입단한 이후 한 번도 팀을 이적한 적이 없습니다. 삼. 김연경. 대한민국 여자 배구에서 키가 가장 큰 선수는 김연경, 그리고 두 번째가 양효진 선수입니다. 또한 연봉이 가장 높은 선수는 김연경, 그리고 국내리그 연봉 일 등은 양효진 선수입니다. 그리고 양효진은 국가대표가 되자마자 김연경과 무려 십 년 동안 대표팀 룸메이트를 했다고 합니다. 짬이 있는데 십 년간 김연경과 방을 쓰니까 억울할 수도 있지만 김연경은 당당하게 말합니다. 나랑 같이 방 써서 연봉퀸이라고, 다른 애들은 하락세라고 말합니다. 양효진은 살짝 억울하지만 맞는 말이라 반박을 못합니다. 사. 별명. 블로킹을 너무 잘해서 블로퀸, 연봉이 높아서 연봉퀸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큰 키에 귀여운 외모 때문에 거요미라는 별명이 있습니다. 현재는 배구계에선 선배 위치라서 시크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김연경 앞에서는 그냥 귀요미입니다. 이번 올림픽에서도 김연경의 잔소리에 소심하게 대꾸합니다. 오. 성형수술. 큰 키에 작은 얼굴로 원래부터 귀여운 외모였으나 점점 눈이 처지면서 쌍꺼풀 수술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사실 성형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. 배구선수 영상만 올리면 댓글에 성형했다고 악플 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미리 말합니다. 육. 예능. 이천십삼 년 무한도전에 김수지와 함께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. 당시 스파이크로 멤버들이 만든 갑바를 처참하게 부시는 역할을 했습니다. 이후 김연경과 함께 집사부일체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.
칠. 르브론 제임스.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때 선수촌에 있는데 룸메이트 김연경이 빨리 튀어나오라고 했답니다. 김연경 말을 듣고 튀어나갔고 그곳에는 엔비에이 선수 르브론 제임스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렇게 찍은 사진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. 백구십 센티미터 양효진이 그냥 평범해 보입니다. 팔. 결혼. 이천이십일 년 사월 양효진은 결혼에 골인합니다. 이때 김연경이 부케를 받았습니다. 남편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으며 키가 이 미터라는 루머가 돌고 있지만 사실이 아닙니다. 일반인이며 양효진보다 연상이라고만 밝혔습니다. 구. 도쿄올림픽. 신혼을 즐겨야 할 시기에 도쿄올림픽 국가대표로 선출되면서 약 사 개월 동안 남편을 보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그 서름을 쏟아내듯이 경기에 임했고 대한민국은 사 강 진출을 이뤄냈습니다. 덕분에 올림픽 내내 행복했습니다. 행복한 배구 생활 그리고 행복한 신혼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